안녕하세요 공쥬님들, 세빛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드디어 공쥬님들, 우리가 hate하고 우리가 정말 약간 hate하고 dislike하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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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고 싶은 월요일이 아니라 진짜 월요일 언제 와? 진짜 월요일 화요일 언제 와? 이렇게 기다리게끔 저희의 약간 인식을 변화시켜준 그런 선재업고튀어 11화가 오늘 <laughs> 하는 날이에요. 오늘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이 시간까지 밥도 못 먹고, 우리 공쥬님들이 진짜 제가 아무리 메이크업을 두드리고 메이크업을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이래도 정말 이제 조회수 300 중에서 <laughs> 200은 내가 누른 거야. 근데 선업튀 리액션을 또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고, 뭐랄까 좀 약간 그 이제 몇천 조회수 중에서 이제 2명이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몇천 조회수 중에서 2명이 구독을 이제 눌러주셔가지고 진짜 저도 구독 진짜 신중하게 하거든요. 저도 진짜로 구독한 사람들은 많은데 진짜 진짜 신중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생각나가지고 새 빛나? 쟤 뭔데? 새 빛나? 쟤 뭐지? 이렇게 궁금해서 약간 이 선업튀 리액션을 쳐보면서 제 이제 썸네일을 한번 클릭해보셨던 그 공쥬님들. 두 번째로 방문하신 재방문 이제 공쥬님들의 바지가랑이를 붙잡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피곤하던지 말던지 약간 현생이 힘들던지 말던지 그런 거는 다 때려치우고 <laughs> 그리고 선재업고튀어 11화 함께 달려보려고 왔습니다. 나 진짜 오늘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오늘 완전 좀 약간 이제 연애하는 약간 그런 편의 느낌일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두말하지 않고 약간 이것저것 주워 먹으면서 선업튀 11화 리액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sing. 야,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아, 나 잠 다 깼어, 진짜.
15.
15. 저는 술을 안 마시지만, 저는 살면서 마신 술을 다 합치면 소주 2잔이지만, 뭐야?
어?
어머.
저 선재 아니야?
뭐야?
웬일이야?
아, 진짜 첫 장면부터 이렇게 간다고?
아, 쏘리 쏘리.
<laughs>
아, 목소린데? 조용히 지나갈래 또.
어떡해, 진짜. 진짜 너무 멋있다, 대학생 선재.
아니, 그런 좋은 걸 이렇게 대낮같이 말고 가로등 밑에서 하고 그러냐?
와, 키가 커서 다 가려져.
여자친구 생겼나 보다.
와, <laughs> 너무 귀여워. 아니, 선재 진짜 얼굴 폼 진짜 미쳤다, 진짜로.
아이고, 지네 집 코앞에서 저런 걸 하고 싶냐?
예?
남사스럽게.
어머니 딸이랑 하고 있어요. 저는 맥주잔에다가 이거 맥주 컵이 용량이 많이 들어가지고 맥주는
나 이제 어떡하지?
왜? 너 혹시 갈까봐?
선재야, 걱정하지 마.
혹시 설이 떠날까봐?
내가 너 꼭 지킬 거니까.
그게 아니라
왜?
너네 어머님이 나 안 좋게 보시면 어떡하지?
아. <laughs>
뭐?
그냥 너라고 말할까?
너무 좋아하니까 걱정되나봐.
그거 걱정하고 있었어? 그게 중요해?
엄청 중요하지.
어떡해. 진짜 더 멋있어, 진짜. 완벽한 사윗감.
넌 이 상황에 웃음이 나와?
왜? 15년 뒤에 죽는 거 알게 된 사람은 웃으면 안 돼?
야, 맞아.
넌 어떻게 그 말을 그렇게 쉽게 해? 난 입에 다 넣으면 현실이 될까 봐 무서워서 입 밖으로 꺼내지도 못하겠는데 너는.
선재야, 선 넘지 마.
나 그렇게 빨리 안 죽어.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겨도 절대 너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
진짜. 아, 근데 저런 말 해주는 남자가 세상에 있어, 진짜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나도 안 가고 싶다, 야. 나 다 때려칠게.
가야 하는구나.
나라면 안 갈 듯.
네가 있는
달려간다고?
2023년으로.
<laughs> 미쳤나봐. 나 지금 2024년에 있어, 선재야. 아, 진짜. 아, 진짜 막 남자들도 저러나?
4?
앉아, 앉아. 잠 다 깼어. 아, 슬라이드 폰 너무 귀여워, 진짜. 야, 거울 안 봐도 돼.
15년 동안 관리 잘해놔야 되는데.
아, 그치. 관리 잘해야지. 우리도 열심히 관리해봐요. 아, 마스크! <laughs> 어머, 손이 커가지고 막 다 때려주는 거야.
아직 넌 왜 안 가?
아, 이모티콘!
이거 미친.
진짜 내가 미치겠다, 야. 아! 아, 깜짝이야. 아, 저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전기 합성 큰일 난다, 진짜. 진짜 전기 진짜 조심해야 돼. 진짜 큰일 난다, 진짜. 아무리 사랑에 미쳐도 진짜로 안전은 중요합니다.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실감? 아, 씨, 깜짝이야. 뭐야? 기절했어?
아버지!
어떡해.
한번 확인해 주시면 안 될까요?
바로 확인해.
나 김명수 안티팬이에요, 진짜로.
지금 김명수 납치 피해자 근처 CCTV 다 확보하고 하얀 조금 넘겨주세요.
나 김명수 씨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제 도망치지 말고 그냥 나 좋아해라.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될까?
그래도 돼. 아, 그러니까 그러자. 그러자. 잠깐, 잠깐. 우리 한번 고삐 풀어보자.
미련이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나 봐. 생각보다 잘 지냈어.
당연하죠. 지금 이제 소리한테 미쳤는데. 수영이 눈에 보이겠습니까?
너 진짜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15년 남았는데?
어.
저 같아도 때려칩니다.
뭐 앞으로 뭘 하고 싶은지.
<laughs> 20살 선재.
아버지, 그거 알아. 내가 다른 걸로 엄청 유명해져서 막 팬도 생기고 그랬지.
좋아해.
맞다.
야, 너 짐 어떻게 써, 짐? 내가 너 짐 붙이는 것까지 보고 내가 공항. 자, 이건 바로 88 아주 좋습니다.
아, 나도 운동해야 되는데.
10분에 500개 나왔습니다.
아, 진짜 운동해야 되는데. 아.
뭐 이거 키스? 너 그걸 구경하고 앉았었냐? 아이고, 이 주책 바가지. 그럼 다 보란 듯이 기본에서 그러고 있는데 어떻게 안 봐? 아, 이놈 새끼.
<laughs> 너무 웃겨.
은근 대놓고 못 쳐.
아니야, 그러네.
너 혹시 그 미국 안 간 거 말이야. 여자 때문은 아니지?
어?
에이, 설마요. 아닙니다.
아야.
그런 거 안 웃겨요?
<laughs> 아, 나 대학생 선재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나 대학생 선재가 제일 마음에 들어.
그럼 수영밖에 모르는 놈인데 여자.
아, 대학생 선재 왜 이렇게 코디 잘했어, 진짜?
가자.
힘들다.
난 1분 1초가 아까워 지금. 그러니까 마음 숨기지 말고 숨지 말고 마음껏 좋아만 하자.
그래, 하긴 그럴 것 같아. 1분 1초가 아까울 것 같아.
너 돌아가면 기수습은 내가 해. 너 혼란스럽지 않게 할게.
그래.
너 계속 손잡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어.
딱 걸렸어.
어, 뭐야 너네?
딱 걸렸어.
너 왜 사귀냐? 아니라며. 아니라며. 아니라며.
어떻게 저렇게 이모티콘처럼.
친하지도 않다며? 별 사이 아니라며? 시치미 뚝 떼고 숨기더니 막 비밀로 해? 너 진짜 백파디 1억이야? 야, 뭘 화를 내고 그러냐? 응?
아.
너도 나한테 숨기는 거 있잖아. 내가 뭐? 나는 숨기는 거 없거든? 없기는. 난 나한테 잘해야 돼. 소리한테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볼 거니까 우리 시간에. 그때 내가 확!
어? 아까부터 내 친구가 너 소개팅 해달라는데?
011-488-2848.
너 뭐라고?
011-488-2848. 그 친구한테 연락하라고 전해줘. 그러면 우리 구독자 시간 보내.
연락하라고 전해줘.
나는
아, 진짜 이런 거 보면은 CC에 대한 로망이 막 생기는 것 같아, 진짜.
버블이 딥포커스가 있습니다. 자, 다음. 공간 내에서 초점이 맞춰진 영역이 부피를 나타내죠. 여기 종류는 deep focus, select focus, soft focus가 있습니다. Deep focus는
아, 진짜 미쳤다. 명장면인데. <gasps>
그리고 연출 화면 내의 요소 간의 조화를 중요시 여기고 리얼리즘을 나타내는. 너 좋아하는 떡볶이 먹으러 갈까?
떡볶이 좋아.
괜찮지?
갑자기 인생이 슬퍼졌어. 아니, 대학생 선재, 승엽이 진짜 다 대박인데?
다시 찍어가자. 하여간 너 나중에 두고 봐. 그래, 꼭 합격해라. 가자.
아, 나 진짜 저런 연애를 꿈꾸거든요.
오디션이라니? 너 오디션 나가려고 했었어?
응. 인형이가 슈퍼스타 K인가 뭔 오디션 같이 나가달라고 했어.
뭐?
안 돼.
근데 너 빼고 붙었다고?
응.
뭐야?
지금 최종 예선 보러 갔대.
안 돼, 선재야. 뛰어.
어머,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나 혹시 미래 가수야?
진짜.
내 노래 네가 미래에서 듣고 알 정도면 나 되게 유명한 거 아니야?
헉!
나 안 할지도 몰라.
당연하지. 이게 안 유명할 수가 없는 비주얼이다.
아니면 어때서?
에? 뭐라고?
너 노래하는 거 좋아했어. 그땐 빼앗아 갈까 봐. 나 때문에 네가 다시는 무대에서 노래할 수 없을까 봐 걱정돼.
혹시 미래로 돌아갔는데 내가 가수가 안 되어 있으면 실망할 거야?
그런 게 어딨어. 난 너만 행복하면 돼.
그럼 더 좋지.
행복한 백수 되어 있으면?
너만 행복하다면 내가 먹여 살려야지 뭐.
나만 <laughs> 팬할 수 있잖아.
근데 나는 아, 술 좋아하는 거 너무 별론데.
더 좋지.
야, 가자. 응?
야, 이거 되게 나오는데?
예.
어떻게 하냐고.
오, 좋다고 저거 괜찮아 있어?
술을 안 마셔도 술 마신 텐션처럼.
이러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풀어드릴 재밌는 얘기들이 많은데 구독을 눌러주시면 진짜 우리 진짜 진짜 베프될 수 있는데.
우리랑 결혼 안 돼. 신혼여행 성공했어. 근데
진짜 저 연애 초기에 막 그냥 설레고 풋풋하고 막.
근데 뭐해?
자,
이게 뭐야?
뭐야?
귀여워.
짠.
커플이네.
아, 뭔가 저게 또 매개체가
귀여워.
귀엽지?
돼가지고 뭔가 슬픈 그게 될 것 같아. 약간 저게 매개체가 돼가지고. 벚꽃, 저는 벚꽃 축제 여의도를 가본 적이 없어요. 좀 슬프다. <laughs> 벚꽃 축제 가보신 분.
너 몰라? 떨어지는 벚꽃잎 잡으면 소원 이뤄진다잖아.
<laughs> 진짜? 그래서 내 소원이 안 이루어졌나? 미치겠다, 진짜. 김혜윤, 당신 인생 진짜 이번 생에 잘 태어나셨네요. 예, 진짜. 진짜, 진짜 잼나는 인생을 사시네요. 예, 예, 예. 변우석 누구랑 결혼할까? 부럽다.
무슨 소원 빌었어?
비밀. 나는?
비밀.
나도 비밀.
<laughs> 나도 비밀.
근데 내 소원은 벌써 이뤄질 것 같은데.
<gasps> 진짜 뭐야, 미쳤어?
뭐야? 누가 보면 어떡해.
<gasps> 진짜 미쳤나봐. 아니, 둘이 뭔가, 둘이 약간 이 정도 급이면은 진짜 약간, 와, 아까 그거는 진짜 미쳤는데?
야!
진짜 우석씨?
뭐래?
당신 약간 하수 아니라 고수인 것 같기도?
뭐 이렇게 하루가 금방 가냐.
그러게. 어서 들어가서 쉬어.
그치. 너무 또 막 재밌고 이러면 하루가 금방 갈 수밖에 없긴 하지.
안 들어가면 안 돼?
야!
더 같이 있고 싶은데.
아, 이건 좀.
안 돼?
그건, 돼?
아니?
아니, 그건 난 안 돼.
<clears throat> 아니, 이 시간에 갈 데가 어디 있다고.
아, 근데 변우석? 아,
갈 데가 왜 없어? 우리도 갈까?
어? 바다? 그래. 꼭 가자.
뭐 바다던 들이던 강이던 뭐 어디 뭐 계곡이던 예, 다 괜찮습니다. 아, 뭐야? <laughs>
난 그냥 대감기 좀 하려고.
그치, 그치. 대강기, 그래, 대강기, 돌려.
해, 돌려. 한 1분 정도만 돌리면 되겠다.
재밌다, <laughs>
<laughs>
우리도 1분 전으로 돌아갈까?
어?
뭐야?
다시 한번 기회를 좀 내가 잘해볼게.
됐거든? 네가 아까 길에서 막 뽀뽀하고 도망가고 그러니까 내가 착각하는 거 아니야.
됐거든?
아, 아쉽다.
아니, 너무 막, 약간 고수가 막 그런 약간 뭐랄까, 하수 기여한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이 와중에 잠이 올려나.
그니까. 나는 잠을 못 자죠. 저런 상황이면 저는 못 잡니다. 야, 손이 진짜, 근데 진짜 크시다. 아니, 혜윤이는 점점 예뻐지는 것 같아.
조금만 더 이러고 있자.
응?
조금만 더.
조금만, 진짜 둘 다 인생 드라마다, 진짜. 에? 밤을 샜다고? <laughs> 저 디테일 어쩔 거야, 진짜. 아, 땀 때문에?
어? 아, <clears throat> 너 더울까봐.
뭐? 아니, 멱살을 왜 잡지?
<laughs> 아, 뭐가 묻은 것 같아서.
침 흘렸어? 괜찮아.
아니야.
괜찮.
아, 진짜 너무 어떡해, 나 진짜. 어? 뭐야? <laughs> 잠시만요.
새끼가!
아니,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닌가요, 진짜? 아니, 너무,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닌가요?
엄마 이거 나보다 뭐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럼 왜
<laughs> 진짜, 진짜, 날라갔어.
그 새끼야, 사실 미성년자 때부터 빨간 비디오 빌려다보고 원초적인 본능 빌려서 한 달 보고 늘어질 때까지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아니, 너무 적나라하게는.
저거 씨다. 내가 봤어. 그거 안 되죠, 아버지.
왜?
아버지. 아니 이게 왜?
순수 산소 같은 남자?
변태 새끼야! 그러니까 다 내 거라고.
내가 너 그런 애 아니라고 열심히 해명해봤는데 안 통하네.
안 통하지.
어떡하지?
부모님한텐 안 통하지.
근데 선재야 있잖아.
그게 왜 가방에 진짜 설마.
그거 진짜 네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라고.
에, 아, 진짜 나는 순수한
야, 어떻게 너까지 나.
아 그래 난 너 믿지 믿어.
선재 좋아해요, 진짜. 그래, 나도 믿을게. 나, 에?
너 믿어?
어 그럼. 어 믿지.
나 진짜 믿어.
안 믿네. 어? 안 되겠어. 한 시간 내로 내가 해명할 테니까 딱 기다려봐.
그래, 그건 아니지, 선재야.
그래. 그게 어떻게 내 가방에 들어오게 된 건지.
그러니까. 그게 뭐, 왜 그랬어?
그러니까
왜?
집중해보자.
집중해, 집중, 집중. 아! 가방이 바뀌었나? 아, 그런.
아니 왜 안 받아?
그런, 뭐, 그런. 학교.
야, 그 코.
안 그래도 그거 초롱이가 형 결혼 선물이라고 했는데 잃어버려서 엄청 걱정하던데.
김철호 거였어? 아 진짜. 야, 김철호 전화 꺼졌던데. 야, 어딨어?
나는 김초롱 씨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김초롱 씨는, 예, 저랑은 인연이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해를 풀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이제 쌍방간의 오해를 한번 풀어보자.
오해는 풀어야지, 솔직히. 이거는 진짜, 이거는 어렵다.
이 사연의 시작. 원초적인 본능은
저런 거를 걸리면 좀 약간 진짜 결혼할 때 큰 마이너스 될 수 있다.
제가 빌리긴 했는데 보진 않았습니다. 하! 음주는 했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 보세요.
비디오 빌려서 떨기 왜 떨어? 뭐 수전증 있어?
아니, 그
달달달달.
카운터에 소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gasps> 진짜?
뭐야?
뭐야? 네? 뭐야?
우리 막둥이가 너무 이뻐서 눈이 멀었다. 예, 아이고 크러쉬 있지, 있어. 아 그럼 다음 같은 색깔 왜 옷을 헐벗었는지는
그치, 그 이유만 인정. 그건 인정.
이 아줌마 실세.
아무 일도 없었어요.
사랑은 했지만 불륜은 아니다냐?
진짜야. 영화 쌍둥이 정들었는데 침 흘려가지고 그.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200개는 넘는 요 거시기들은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한 거요?
그건 정말 제게 아니라 제 친구 건데. 해! 뻥치시네! 그걸 어찌 믿냐? 증인 있습니다. 증인이 오기로 했는데 가고 있어.
가만있어 봐. 증인이라니? 뭐 거시기들 주인이라도 불렀어?
예, 곧 올 겁니다.
거시기들 주인이래. <laughs> 거시기들 주인. 헉, 태성이.
보여줘, 보여줘. 너의 자신감. 야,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laughs> 스카이캐슬에 아시죠? 나왔었던. 그때 엄마 자살해가지고 막
발 찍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 왕자님한테.
뭐 하는 건데요? 연예인이야 뭐야.
난리 났던 그 아들로 나왔던.
야, 오바 좀 하지 마, 오바 좀.
어, 연락 고마워.
<laughs> 연락 고마워.
앞으로 소리 찾아오지 마라. 밥 좀 먹자, 친구야. 우리가 언제부터 친했다고 아까부터 왜 자꾸 친구래? 같이 잠도 잤는데 친구지. 그래서 임솔이 네 여자친구다?
아유, 그럼요.
이제 내 여자친구지.
지금 아주 난리 났습니다.
너 소리 앞에 얼쩡거리지 마라. 얼쩡거리 이유가 있다고. 너 알지 못하면서.
귀여워.
그 뭔데? 비밀이다. 내가 꽤 많이 좋아했나 보다. 어쩌라고. 내 알바야?
그 전에 소리는 태성이를 좋아했으니까.
근데 한 달 뒤에 진짜 가나? 엄마한테 비밀로 해줘.
진짜 저런 여자들이 진국인데 진짜 아주 그냥 야무지고
살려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더 했으면 뼈 하나 부러졌겠던데.
뭐라고 하냐? 동정하지 마.
진짜 진국.
이 오빠 불쌍해?
오빠가 뭐가 불쌍해요? 오빠 같은 인재를 못 알아보고 개무시하는 방송 관계자들이 훨씬 불쌍하지. 내 눈엔 오빠가 현빈이고 공유거든요.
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닌데? 나한테 오빠는 24K 순금 같은 남자네?
헉, 뭐야?
완전 골드바.
골드바?
골드바?
아씨, 골드바는 무슨. 뭐가?
오빠 지금 질투하는 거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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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맞는데?
강아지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저런 상황에서 구해주면은 진짜 심쿵이거든요.
아니 말이 돼? 어떻게
오빠라도 살아야 돼.
왜 나만 침을 하고 있냐?
오빠 물릴까 봐요.
말이 돼? 너 저 큰 개한테 물려 죽을 뻔했잖아.
말티즈 아니야? 푸들인가? 다 먹었어.
야, 내가 왜 이 자식이 여기 자고 있어? 야, 안 나냐? 어? 야, 안 나?
안 나이. 저는 술 먹고 기억이 끊겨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술을 먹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laughs> 저 정도면은 절친 아니야? <laughs> 진짜 너무 웃겨.
소리가 말한 비밀이 뭐냐고. 내가 알아야 하지 않겠냐? 뭔데 도대체?
뭔데?
우리 아빠가 김영수 그 새끼 잡고 있으니까 신경 꺼. 아, 거짓말 못해. 김영수.
아, 또 영수씨야. 영수씨 또 등장하셨어요. 영수씨, 왜요? 그건 또 사물함 왜요세요? 뭐야? 조이펜? 조이렌? 아! 그 동물 마취제? 뭐 그런 거?
야, 영수!
잡아!
너 잡혔어, 이 새끼야.
잡자! 잡자, 잡자, 잡자. 진짜 잡혔다.
네? 잡혔다고요?
진짜?
그래, 소라. 이제 다 끝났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뭐야?
네, 형사님. 감사합니다.
또 다른 이유가 뭔가 생길 것 같은데? 이 불안감은 뭐죠?
오늘 인형이 마지막 공연이래. 사실 오늘이 저희 이클립스 마지막 공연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객원 보컬이 함께해줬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승엽! 이승엽! 뭐지?
네, 첫 곡은 저희 객원 보컬이 만든 곡인데요.
나 때문에 네가 다시는 무대에서 노래할 수 없을까 봐 걱정돼.
선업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떡해.
나를 보면서 노래 불러주는 남자란. 진짜 눈물 나겠다, 진짜. 아, 태성이가 포기한 건가 봐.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줄게요.
고마워요. 살아있어줘서. 오늘은 살아봐요. 날이 너무 좋으니까. 이제 도망치지 말고 그냥 나 좋아해봐. 너 구하고 죽는 거면 난 괜찮아.
아, 진짜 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제가 그냥 변우석 포기할게요. 진짜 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아, 뭐야, 영수야, 또 뭐야, 뭐. <gasps> 뭐, 아! 동물 마취제 막 이렇게 한 다음에 막. 이 정도면 미저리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미저리 아닌가요? 진짜 영수 is like 약간 cockroach.
떨어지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함께 오랫동안 행복하게 해주세요.
둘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해주세요. 제발 해피엔딩이게 해주세요. 제발. 나 선재 사랑하는 것 같아. 둘이 커플 진짜 화이팅!
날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얌전하게 있다가 놀다 와.
내 젊은 날 가장 빛나는 순간이 온다면 너랑 함께 했으면 좋겠어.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어.
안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 시간에 갇혀서 못 돌아갔으면 좋겠어.
선재야, 우리 어떡하지?
아, 나 진짜 나 배드엔딩 못, 나 배드엔딩 못 참아요, 진짜로. 저는 진짜로 우리 모든 지금 선재 업고 튀어의 지금 모든 지금 시청자 플러스 저의 모든 구독자 플러스 저의 모든 구독은 안 했지만 구독은 아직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약간 고민 중이지만 그렇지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진짜로 우리 배드엔딩 진짜 시위 나갑니다, 진짜로. 아, 나 솔직히 말해가지고 오늘은 너무 우리가 저번 주가 너무 선재 업고 튀어가 너무 재밌고 막 오열하고 있어 눈물 흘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나 오늘은 진짜 기대를 안 했는데 약간 오늘은 좀 뭐랄까 잔잔한 재미랑 그리고 좀 감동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너무 오늘도 진짜 선재 업고 튀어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지금 거의 지금 뭐 화장도 지금 다 지워지고 그냥 진짜 아침에 그리고 나갔던 아이라인 정도만 막 남아있는 상태에다가 진짜 배고픔에 제가 원래 엄마가 싸준 유부초밥 플러스 honey butter chip 다이소에서 이제 선재 봐야 되니까 오늘 또 다이소 들려가지고 또 과자 쇼핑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다이소에서 산 honey butters and it's like a stop it, it's like a 추억 나는 뻥 튀기스 and it's like a stop it, it's like a 사탕s and plus plus C rears and stop it. Wait, wait. 2 weeks? 2 weeks까지 제대로 준비하고 오늘 선재업고튀어 이제 솔직히 말해 저번 주가 너무 재밌었으니까 이번 주는 that's okay 이러면서 과자 이렇게 떠들면서 과자 뜯으면서 공주님들이랑 또 이제 수다도 떨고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되게 너무 재밌고 또 마지막에 그런 그러니까 내 이런 젊은 날의 행복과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짧더라도 네가 나중에 다시 나를 이제 잊어버리고 미래로 떠나더라도 뭔가 그 시간을 그냥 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싶다라는 이제 메시지를 담은 이렇게 영상들이 뒤에 막 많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또 이런 감동에 또 진짜 못 참잖아. 그래서 저는 진짜 선재랑 솔이랑 둘이 너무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그냥 우리가 변우석 포기할 테니까 <laughs> 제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는 결말이기를. 진짜 뻔한 결말 상관없습니다. 진짜로. 그렇게 해서 진짜 선재랑 솔이랑 진짜 아주 그냥 백년해로 하면서 아들, 딸 낳고 그 딸의 손자의 손자의 손녀의 손녀의 손녀까지 보는 그런 엔딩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진짜로 정말 유튜브 열심히 진짜 하고 싶어가지고 많이 제가 욕심은 막 많은데 이게 그냥 막 그냥 열심히 영상 찍고 그냥 무조건 만들고 열심히, 열심히 찍고 만들고 이래야 되는데 정말 막 하나하나 영상 편집의 편자도 잘 모르는데 그런 것들 다 막 신경 쓰고 막 이거 막 다 막 영상 막 렌더링 돌렸다가 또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 수정해서 또 렌더링 돌리고 또 다시 하다가 렌더링 돌리고 막 또 날아가고 막 그렇게 이제 영상을 올려도 이게 정말 이런 레드 오션 속에서 살아남는 게 진짜 쉽지가 않구나 하면서 좀 뭔가 유튜브를 진짜 잘해보고 싶은데 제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런 거에서 좀 약간 좌절이 있었는데 그냥 진짜 완전히 너무 선재업고튀어 그냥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막 찍은 그런 리액션 영상에 너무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솔직히 말해서 오늘 그 영상을 올린 그날 지금 찍는 건데 너무너무 진짜 다시 진짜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도 구독을 쉽게 누르지 않으니까 구독까지 해주지 않아도 누가 보면은 무슨 100만 수상 소감인 줄. <laughs> 그만큼 좀 진짜 막 잘해보고 싶었는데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봤자 뭐 제가 영상 많이 올리지도 않았지만은 정말 한 개의 영상 올리는데 진짜 편집을 막 진짜 한 달 동안 한 적도 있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 뷰티 영상들 막 인트로 같은 것도 진짜 그 짧은 막 진짜 막 40초짜리 인트로를 막 진짜 막 거의 한 진짜 막 40번, 50번 바꾸고 막 이래가지고 올리고 그랬었는데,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선업튀를 통해서 저랑 같이 소통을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그게 진짜 작던 크던 제가 구독자 지금 137명이었으니까 하루 전에 한 명이 빠져가지고 137명이었는데 지금 140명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구독 눌러주신 <laughs> 세 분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뭔가 제 삶에 힘이 됐어요. 제 하루에 진짜 힘이 됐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루 만에 구독자 3분이 구독을 눌러주시는 게 진짜 저는 300명? 3,000명까지는 너무 많고 300명보다도 더 큰 감동이었어가지고 제가 선업튀에서 다 흘리지 못한 눈물을 지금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제가 영상 첫 영상을 막 만들어보겠다고 올린 지가 막 8개월 전인가? 막 이랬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처음으로 선업튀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좀 약간 소통을 할 수 있는 아주 진짜 막 정말 막 어메이징하신 분들에 비하면은 진짜 거의 뭐 개미의 발자국 수준이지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원래 남들 앞에서는 잘 우는 스타일이 아닌데 나만의 채널이니까 뭔가 편하다고 생각 들어가지고 제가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혹시 제가 조금이라도 궁금하고 기억나셔가지고 아직 뭐 구독까지는 한 20번 고민해봐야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제 영상 와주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또 진짜 부끄럽고 창피해가지고 이거 영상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고민이 되는데 어쨌든 저는 유튜브를 통해가지고 우리 공주님들이랑 진짜 오래오래 만나면서 뭐 메이크업도 하고 뭐 헤어도 하고 뭐 재밌는 얘기들도 나누고 막 마음 아프고 슬프고 막 이랬던 얘기들도 나누고 막 진짜 재밌게 놀기도 하고 흔들어 제끼기도 하고 그러면서 점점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선업튀 끝나도 저 잊지 마시고 <laughs> 저 잊지 마시고 우리 자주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항상 눈물 닦고 진짜 바보 멍청이처럼 언제나 언제나 웃으면서 눈물 닦고 오늘도 저와 함께 선재업고 튀어 같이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우리 공주님들 행복하고 해피하고 어왕 즐거운 일만 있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와 함께 보내는 시간들은 하하호 웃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고마워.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